저는 애들한테 실리엄 허스크를 먹일 때 그냥 가루를 밥에 뿌려주거나 하는 형태 말고 물에 타서 먹이는 형태로 그렇게 먹이고 있습니다. 실리엄 허스크가 파우더 형태랑 캡슐로 이렇게 capsuling 된 게 있는데, 저는 파우더는 계량하는 거나 아니면 물에 섞을 때 가루가 너무 많이 흘러서 그냥 캡슐형으로 된 거를 까서 쓰고 있고요. 그거를 물이랑 같이 물약병에 넣어서 급여하고 있습니다. 제가 쓰고 있는 거는 지금 나우푸드의 실리엄 허스크고요. 700mg짜리를 쓰고 있습니다. 이게 제가 쓰고 있는 물약병이에요. 여기 주둥이가 조금 길어서 애들한테 먹일 때 입안으로 이렇게 밀어 넣어주기가 좀 쉬운 형태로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먼저 실리엄 허스크를 어떻게 생겼는지 한번 볼게요. 이렇게 생겼어요. 원래는 그냥 사람이 캡슐채로 물이랑 같이 먹게 그렇게 되어 있는 건데, 저는 이제 이거를 열어서 물에 타서 애들한테 먹이고 있는 거죠. 물약 이렇게 뚜껑을 돌려서 아예 열고요. 물을 이 정도? 나 조금 적은가? 조금 더 넣을까요? 한 이 정도 채워줍니다. 저는 새 아이 먹일 걸 한 번 하기 때문에 이 정도인데, 혼자서, 그러니까 외동을 키우시는 분들은 적당하게 조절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이게 지금 저는 60mg짜리, 60ml짜리 물병이고요. 여기에다가 캡슐 2개를 섞어서 씁니다. 물은 완전히 채우지 말고 지금 아까 보여드린 것처럼 한 반쯤 채운 다음에 이렇게 넣어주세요. 하나 넣고요. 이거를 열 때 방향을 잘 해서 하면 가루가 잘 안 흘러요.
지금 두 개를 넣었죠? 그 다음에 손으로 입구를 막아서 흔들어 주세요. 이 정도면 잘 섞였어요. 몇 번 이렇게 흔들어주면 잘 섞이거든요. 그럼 여기에 물을 조금 더 채워서 총 양을 60ml로 만들어줍니다. 그리고 한 번 더 섞어주고요. 이제 얘를 뚜껑을 닫아서, 자, 보이시나요? 이 정도? 처음에는 그냥 가루랑 물이 섞인 형태가 되는데 얘를 냉장고에 좀 넣어두면, 냉장실입니다. 냉장실에 좀 넣어두면 약간 그 점도가 있는 겔 비슷한 형태가 돼요. 그거를 그냥 그대로 먹이면 너무 차가우니까 냉장실에 넣었다가 먹이기 한 서너 시간 전에 내놔서 실온이랑 맞춰주세요. 그래서 먹일 때는 열어서 이쪽을 입 안 옆으로 이렇게 밀어넣고 쭉 짜주면 애들이 꼴깍꼴깍 잘 먹습니다. 꼴깍꼴깍이 아니라 냠냠냠 먹네요. 이렇게 먹이면 물을 강수할 때보다는 살에 들리거나 할 확률도 훨씬 적어지고요. 아이들도 이게 미끄럽기 때문에 그냥 꿀꺽 잘 삼키는 편이에요. 입 앞쪽이 아니라 약간 뒤쪽으로, 옆에 뒤쪽으로 넘겨진다라고 생각하고 옆으로 넣어서 이렇게 짜주시면 애들이 잘 삼킬 겁니다. 무강이가 먹고 싶은가 봐요. 네, 이렇게 만들어서 먹여주시면 됩니다. 지금 저는 총 양을 실리엄허스크 2캡슐을 넣었을 때 60ml가 되게 해서 세 아이들한테 3분의 1씩 나눠서 급여하고 있어요. 아이들한테 적당한 급여량은 다 조금씩 다를 수 있으니까 그 점은 참고하셔서 만들어서 먹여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